안녕하세요, 보라미님들. 이번 주 무기큐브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무기는 다층 미사일 방어체계의 핵심, 패트리어트입니다. 본격 소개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패트리어트 미사일 방어체계는 현재 우리나라와 미국은 물론 세계 열여덟 개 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동식 미사일 방어체계입니다. 패트리어트는 미 육군의 지대공 미사일인 호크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됐습니다. 최초에는 항공기를 상대하던 대공방어체계였는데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미사일 추적 능력을 포함한 pac 투 개발에 착수합니다. 마하 사 이상의 속도로 백 킬로미터 이상 비행할 수 있도록 개발된 pac 투는 천구백구십 년에 실전 배치됩니다. 레이더 세트와 교전 통제소, 또 미사일 발사대와 패트리어트 미사일 등으로 구성되는데요. 레이더는 에이엔엠피큐 오십삼과 육십오를 사용합니다. 오십삼은 pac 투에, 육십오는 pac 쓰리에서 각각 사용이 되는데 백 개 이상의 잠재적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고요. 탐지 범위는 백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교전 통제실에는 모두 세 명의 운영자가 배치됩니다. 이 운영자들은 발사대와 다른 패트리어트 포대, 본부와 통신을 하고 목표물을 추적하고 우선순위를 지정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pac 투의 경우 각 미사일 발사대에 네 개의 발사관이 있고 레이더나 통제소와 별도의 위치에서 발사할 수 있습니다. 또 구 초 이내에 미사일 발사 준비가 가능하죠. 앞서 설명했던 pac 투의 실전 첫 요격은 걸프전이 한창이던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십팔일이었습니다. 이라크가 사우디아라비아 동부 디란을 향해 발사한 스커드 미사일 두 발을 패트리어트 미사일을 발사해 격추하면서 그 진가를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사막의 폭풍작전 등에서 활약했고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우리나라의 한 개 대대가 배치되기도 했습니다. 세상에 나온 지 사십 년도 더 된 미사일 방어체계가 왜 이리도 유명할까요? 이유는 바로 수많은 개량을 통해서 그 능력을 끊임없이 발전시켰기 때문입니다. 가장 드라마틱한 개량은 pac 투에서 pac 쓰리로의 개량입니다. pac 투는 길이 오 점 삼일 미터, 날개폭 팔십사 센티미터, 직경 사십일 센티미터, 중량 구백 킬로그램으로 마하 사의 속도로 이십오 킬로미터 고도까지 요격할 수 있습니다. pac 쓰리는 길이 오 점 이 미터, 날개폭 오십일 센티미터, 직경 이십오 센티미터, 삼백이십 킬로그램의 중량으로 역시 마하 사의 속도로 이십오에서 삼십 킬로미터 고도까지 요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얇고 가벼워지면서 요격 고도를 높인 것이 특징인데요. 때문에 pac 투는 한 개의 발사대에서 네 개의 발사관을 장착하는 데 그치는 반면 pac 쓰리는 열여섯 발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한 영역의 방어 능력을 네 배로 향상시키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 pac 투의 비행체 요격 사거리는 칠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탄도탄 요격 사거리는 십오에서 이십 킬로미터고요. pac 쓰리의 비행체 요격 사거리는 십오에서 구십 킬로미터, 탄도탄 요격 사거리는 십오에서 삼십 킬로미터로 탄도탄 요격에 보다 특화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유도 방식과 파괴 방식입니다. pac 투는 비행체나 탄도탄이 날아오면 발사된 뒤 목표물 근처에서 폭발해서 파편 등으로 비행을 방해하는 방식인데 pac 쓰리는 목표물을 찾아가서 직접 타격하는 hit to kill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pac 쓰리는 이후에도 포병의 사거리 연장탄처럼 사거리를 늘린 pac 쓰리 엠에스이로 개량해서 더 강력한 모터와 더 큰 꼬리 날개로 더 빠른 속도와 기동성을 달성하기도 했고요. 지난해 십일월에는 록히드 마틴의 새로운 레이더인 일명 ghosteye, 저고도 대공 미사일 방어 레이더와 결합해서 탐지 추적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패트리어트는 탐지는 백 킬로미터부터 할 수 있지만 탄도탄의 요격은 십오 킬로미터에서 최대 삼십 킬로미터까지밖에 할 수 없습니다. 즉, 다층 미사일 방어 체계 중 종말 단계 하층 미사일 방어용이라는 것이죠. 때문에 사정거리가 최대 이백 킬로미터, 최대 요격 고도가 백오십 킬로미터인 사드, 말 그대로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와 같이 운영하면서 날아오는 미사일을 중첩해서 방어하는 개념으로 운영합니다. 패트리어트 자료조사를 하다가 문득 극초음속 미사일이 정말 위협적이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계산을 해보니까 만약 극초음속 미사일이 마하 오의 속도로 날아오고 백 킬로미터 지점에서 탐지를 했다면 한 오십팔 초 안에 요격을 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마하 십이라면 이십구 초. 근데 발사 준비 시간 구 초를 빼면 이십 초 안에 유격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겠네요. 야, 살아남을 수 있을래나? <laughs> 제 접근 방식이나 계산이 맞나요? 아, 여러분이 댓글로 의견 또 다른 계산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